서울 강동구 상일동 554-38 1원 고덕강일 공공주택지구 10블록에 위치한 e편한세상 고덕 어반브릿지가 계약 취소주택 청약을 시작합니다. 이 단지는 지하 2층부터 지상 5층에서 27층에 걸쳐 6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593세대 중 이번 계약 취소주택으로 4세대가 재공급됩니다. 이번 특별 공급은 11월 14일에 진행되며 당첨자 발표는 11월 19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계약 체결일은 11월 25일입니다. 이번 분양에 적용된 조건은 분양 가상한제가 적용된 공공택지 내 민영주택으로 비규제 지역의 조건을 따릅니다. 분양가는 주택형에 따라 7억 8,400만 원에서 8억 2,100만 원까지 책정되어 있으며 분양가는 기존 공급가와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4년 2월부터 잔금 납부를 완료하면 12월 중 입주 가능합니다. 청약 신청 자격에는 서울특별시 거주자여야 하며 특별 공급 신청을 위한 무주택 세대 구성원 자격이 필요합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PC 또는 모바일을 통해 신청 가능하며 이번 청약의 전매 제한 기간은 3년, 거주 의무 기간은 최초 입주일로부터 5년입니다. 지금까지 하우스존 부동산 신문이었습니다. 지속적으로 부동산 뉴스와 매물을 동시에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